안녕하세요, 조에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스타트업 수지님께서 예쁘고 자연스러운 꾸안꾸 헤어스타일 되게 핫하잖아요. 특별히 동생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부끄러움이 많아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수지님을 보시면 이번에 스타트업에서는 좀 앞머리 숱이 많게 나 앞머리야 이렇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이 가운데는 눈썹 위 정도 이렇게 자르셨고, 이 옆에는 좀 긴 듯하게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으로 지금 제 동생 정도의 이런 컬이 있고요. 여기 옆에 이 헤어라인 여기 정도로 잔머리를 낼 수 있는 커트를 하셨어요. 턱 라인 정도로. 보통 앞머리 자르실 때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세모 이렇게 삼각형으로 앞머리 잡으시고 많이 커트하시죠. 그래서 그렇게 잡았을 때 여기 앞머리가 완전 일자, 거의 일자 느낌이에요. 드라이 한 듯 안 한 듯 이렇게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잡으시고 끝을 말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린 느낌이 많이 드시거든요. 그래서 커트를 하실 때 덜 잡아당기고 딱 그 부위에 맞춰서 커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커트는 정확해야 되니까 제가 저를 보고 커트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컬을 잡으셨어요. 사실 이거보다는 머리숱이 훨씬 많이 떨어지시는데 아마 제가 동생한테 그렇게 자르자고 하면 아마 얘가 사색이 되겠죠? 옆에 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머리가 있으세요. 여기를 조금 커트해 볼게요. 이거 커트 영상 아닙니다. 제 머리 아니라고 너무 과감하게 자르고 있나요? 이런 식으로 옆머리를 살짝 이렇게 내셨어요. 수지님 헤어 컬링 있잖아요. 헤어 컬은 드라이로 볼륨을 많이 살려놓고 드라이로 웨이브를 어느 정도 넣어요. 넣고 그 다음에 고데기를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막 내가 내 머리 드라이로 컬을 넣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냥 고데기로 컬을 넣는 법을 그냥 보여드릴게요. 40mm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굵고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보통 섹션을 한 3번 정도 나눈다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는데, 웨이브를 어떻게 넣으시냐면 전체적으로 넣어도 되지만 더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들어가려면 이 안에는 in curl을 넣던가 아웃 컬을 넣던가 상관없이 이 안에는 살짝 이렇게 좀 그냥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좀 심심하면 여기 가운데 한 번 더 찝어줘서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위에 좀 볼륨감을 더 넣어주려면 여기 한 번 더 찝어줘서 약간 물결 느낌으로 완전 정확한 물결은 아니어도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섹션 때 이때부터는 조금 이제 컬이 조금 들어가는 게 좋겠죠?
고데기를 이렇게 벌리시고 이 안에다가 얘를 넣으세요. 얘를 넣어서 한 바퀴 이렇게 감아요. 여기까지 한 바퀴 감았죠? 이거를 살짝 벌리셔서 이렇게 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한 바퀴 더 감으세요. 그리고 빼고 또 빼고 하고 이 열이 식기 전에 한번 이렇게 딱 쓸어주시면 엄청 자연스러운 컬이 나와요. 보이시죠? 웨이브 끝 처리는 얘는 이렇게 아웃으로 요즘엔 해도 인아웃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웃으로 해도 되지만 저는 끝 처리를 좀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탱글탱글한 느낌 아니에요. 흐르는 웨이브여야 돼요. 맨 윗단에 보면 똑같아요. 한 바퀴 돌리고 1, 2, 3 빼고 또 한 바퀴 돌리고 1, 2, 3 빼고 또 한 바퀴 돌리고 1, 2, 3 빼고 열이 식기 전에 한번 쓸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흐르는 듯한 웨이브가 이렇게 생기죠. 이렇게 흘러야 돼요, 웨이브가. 내 머리가 고데기가 잘 안 먹는 머리다 그러면 조금 더 열을 줘야 되고요. 초를 길게 한다기보다는 이 머리 두께를 좀 얇게 얇게 잡으세요. 저는 지금 한 이 정도씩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반만 잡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초는 똑같이 하되 머리숱을 적게 잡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컬을 잡을 수 있고, 초가 길어질수록 열이 많이 받잖아요, 머리에. 그래서 머리가 더 많이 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초는 그렇게 길게 안 하시는 거를 더 추천드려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뒤쪽도 똑같이 말아주면 돼요. 수지님이 머리를 풀으실 때는 이런 느낌의 자연스러운 웨이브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별 통보하러 갈 때 진짜 예뻤잖아요. 진짜 너무 샤방샤방하게 메이크업 하시고 그 다음에 머리를 반묶음을 하셨어요. 검은 색깔 리본 핀을 사용하셨는데 저는 요 핀을 준비했고 요걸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컬을 넣은 상태에서 보시면 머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반묶음이라고 해서 나 반을 딱 갈라, 그 다음에 이렇게 꼽으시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 이 앞쪽으로 머리가 좀 풍성하게, 여기 옆에 여기 볼륨이 좀 풍성하게 이렇게 나와야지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라인이 예뻐 보이거든요. 좀 뒷모습을 좀 자세히 그 영상을 보셔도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살짝 이렇게 위로 타세요. 숱 너무 많이 딱 나 대각선이야 이러면서 숱을 이렇게 많이 잡지 마시고요. 살짝 여기 옆에, 요 옆에 숱만 좀 잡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되 그래도 여기 위에 머리가 조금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 위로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타는 게 아니에요. 여기 옆에 머리만 좀 잡는다는 느낌이어야 돼요. 이 뒤에 머리는 거의 좀 아예 잡는 것보다는 살짝 볼륨감이 있게 하려면 좀 덜 잡는 게 이 뒤에 머리가 앞쪽으로 와서 여기 앞모습이 여기 옆에가 좀 풍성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이렇게 뒷머리를 반만 잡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반대쪽도 귀 뒤로부터 대각선으로 살짝 이 옆머리만 딱 잡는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그 두 잡은 거를 이렇게 뭉쳐주세요. 뭉쳐주시면 딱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딱 잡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살짝 이렇게 해서 핀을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뒷모습이 이런 느낌으로 딱 됐죠. 그래서 수지님을 깔끔하게 정리했지만 좀 더 자연스러움을 원한다면 이렇게 살짝 볼륨감을 넣어주면서 조금씩 이렇게 결을 빼주면서 결을 잡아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웨이브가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여기 옆쪽을 너무 많이 이렇게 팍 잡아다가 반묶음을 하면 여기가 되게 없어 보이고 얼굴이 확 드러나고 그러기 때문에 얼굴이 되게 커 보여요. 그래서 여기를 덜 잡고 좀 볼륨감 있게 여기를 풍성한 느낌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셔야지 귀 뒤로 넘겨도 여기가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좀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약간 수지님은 머리를 묶으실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요 부분만 딱 남겨놓고 가르마를 좀 없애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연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볼륨감 있게 이렇게 반묶음을 해봤고요. 그리고 좀 제일 기본이었던 거 하나로 딱 묶으실 때 요즘에 곱창 많이 활용을 하시잖아요. 저 초등학교 때 곱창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지금 다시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곱창으로 좀 내추럴한 느낌의 헤어스타일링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래로 향해서 묶으실 때가 있으시고 살짝 귀 뒤에 일직선으로 타서 요 정도 느낌이 있으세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곱창으로 연출을 할 때는 요 귀 뒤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라인에서 묶었을 때가 가장 자연스럽고 예쁘고 좀 여성스럽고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 뒤로 딱 떨어지는 느낌으로 일직선을 타서 곱창을 감아주시는 거예요. 감는 걸 보면 이게 머리숱에 따라서 3번 정도 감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얘가 너무 꽉 조이고 이 곱창도 풍성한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이렇게 연출을 하시면 조금 안 이뻐요. 그래서 수지님도 보시면 꼭 2번 이렇게 감으시는데 만약에 이 곱창 밴드로 이 무게를 감당할 수 없다 그러신 분들은 검은 고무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먼저 묶으신 다음에 이렇게 곱창으로 2번 정도 감으신 다음에 이렇게 풍성한 느낌으로 연출해 주셔야지 이 곱창이 풍성하면서 이 옆모습이 턱선도 갸름해 보이고 그리고 좀 더 청순청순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이 이 곱창부터 드는 거니까 이렇게 꼭 2번만 감아주시는 이 포인트를 좀 놓치시면 안 되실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옆에 머리를 좀 자연스럽게 내놓되 너무 많이 내놓으면 좀 없어 보이니까 연출을 하실 때 이렇게 핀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한 요 정도 느낌으로만 이렇게 연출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냥 고무줄로 활용하실 때가 있어요. 아까 제가 귀 뒤에서 여기 일직선 된 느낌의 묶는 거를 보여드렸다면 지금 이렇게 아래로 묶었을 때인데, 이 아래로 묶었을 때는 고무줄, 검은 고무줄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검은 고무줄이 이렇게 있는데 제 동생은 머리숱이 많기 때문에 우선 두 개를 챙겨왔습니다. 자, 보시면 머리를 여기 아래로 연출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이거는 저도 가끔 많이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키 작으신 분들은 사실은 조금 높이가 올라와야지 키가 조금 더 커 보이고, 목이 짧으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까 요 정도 딱 일직선인 느낌이 가장 예쁜 라인이긴 하지만 수지님께서는 목도 길고 키도 크시기 때문에 이렇게 잘 연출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를 제 동생이 머리숱이 엄청 많아서 우선 묶고 시작할게요. 원래 머리숱이 그냥 보통이신 분들은 이 상태로 안 묶어도 이렇게 되거든요, 한 번에. 네, 제 동생은 머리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한번 묶고 진행할게요. 이렇게 머리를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얘를 살짝 자연스럽게 좀 잡아당겨서 볼륨감도 주고 아까처럼 컬을 살짝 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고 다시 얘를 꺾어서 내리고, 그래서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묶어주시는 거예요. 조금 삐져나와도 그 느낌이 되게 내추럴하기 때문에 조금 삐져나온 것도 잘 활용해서 좀 더 내추럴하고 좀 청순한 느낌을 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내추럴한 느낌으로 이렇게 옆모습이 되겠죠? 마지막은 뭐가 있을까요? 머리가 좀 고정력이 높이고 싶다, 오늘 좀 이렇게 하고 밖에 지금 나가가지고 하루 종일 그 머리를 유지하고 싶다 이러시면 고무줄로 이렇게 한번 묶고 핀을 찌르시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이렇게 아까 귀 옆에 일직선인 그 느낌 있죠? 거기로 이렇게 하나를 묶으세요. 묶으신 다음에 얘를 자연스럽게 좀 빼주세요. 볼륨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머리 잘랐던 그 라인 있죠? 그 라인을 양옆으로 좀 빼주세요. 그 다음 얘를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올리는데 그냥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 바퀴 감으면서 좀 이렇게 올리세요. 그 다음에 이 머리 묶었던 부분 있죠? 거기를 이 집게핀으로 이렇게 찝어주시면 돼요.
제 동생이나 저나 머리숱이 되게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큰 걸로 준비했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출을 옆모습 이렇게 하셨어요. 여기 옆에 이 머리들, 이런 잔머리들, 이런 게 포인트겠죠? 자, 이렇게 제 동생과 수지님 헤어 따라하기, 헤어 연출 따라하기를 촬영해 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메이크업샵을 운영하고 있지만 정말 수지님 사진 많이 갖고 오세요. 이렇게 화장해달라고. 그만큼 이제 그분이 갖고 계시는 그런 매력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 제 영상이 조금 부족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요. 특별히 나와준 제 동생에게, 제 동생이 워낙 숫기가 없어가지고 되게 힘든 촬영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거지로 언니 때문에 억지로 나왔지만 제 동생을 봐서라도 이 영상 되게 재밌고 유쾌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웃어. <laughs> 여기를 살짝 누른 다음에
활짝. 야.
우리 막 촬영하는 척 할 테니까 그냥.
오메 이런 거.